한병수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시편 44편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고 싶습니다. 이 시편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 먹먹해집니다. 저만 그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먹먹한 의식의 빈자리에 하나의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침묵. 이 침묵이 떠오르는 순간 과거에 읽었던 엔도 슈사쿠의 소설 침묵이라는 그 소설의 이야기가 또 생각이 났는데요. 이 시편 해석하기도 어렵고 전달하기도 어렵고 내 삶과 성도의 삶에 적용하는 것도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제가 잠깐 침묵이라는 소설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17세기 일본 기독교를 가장 심각하게 박해했던 시대라고 말합니다. 그때 신부들, 그리고 신부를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농부들, 또 그들을 보고서 고문을 하면서 배교를 종용하는 신문관들, 자, 크게 이렇게 세 가지 등장인물 속에서 정말 우리로 하여금 삶과 신앙의 진실을 깊이 숙고하게 만드는 그런 대화가 이루어집니다. 신문관이 아주 교묘한 사람입니다. 과거에 예수를 믿었다가 예수님을 떠난 배교자인데요. 그래서 신부들을 어떻게 고문을 하느냐 하면 신부들의 신체에 직접적인 고통을 가하는 방식이 아니라 그들을 믿고 따랐던 농부들, 그 농부들 세 사람을 데리고 와서 아주 끔찍한 고문을 가합니다. 서서히 고문의 강도를 높이면서 신부들에게 말을 건넵니다. 자, 만약에 당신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배교하면 내가 이 농부들의 목숨을 살려줄 것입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런 질문 앞에 신부들의 반응은 두 가지로 갈라졌습니다. 첫 번째는 배교, 두 번째는 끝까지 순교의 선택을 하는 이 두 가지 선택으로 갈라졌는데요. 더 놀라운 대화는 배교한 신부들과 순교를 선택한 신부들 사이에 이루어졌는데요. 배교한 신부들이 순교를 선택한 신부들을 향해서 책망을 합니다. 당신들은 아주 이기적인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비록 사람들의 눈에 보이도록 육신의 순교를 선택하지는 않았지만은 이 농부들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영혼의 순교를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당신들은 육신의 순교를 선택하고 영혼으로는 절대 자기의 유익을 포기하지 않는 아주 이기적인 판단을 내렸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배교와 순교의 갈림길 앞에 서 있다면 어떤 판단을 내리시겠습니까? 여러분 개인과만 얽힌 것이 아니라 정말 연약하고 가난하고 불쌍한 그런 농부들이 생명을 잃게 되는 상황 속에 나의 판단에 따라 생명을 다시 얻기도 하고 그 생명을 잃기도 하는 그런 절명의 기로에 서 있을 때 과연 우리는 어떤 판단을 내릴까? 자, 오늘 시편 43편은 저희들에게 그런 질문 앞에 세우는 참 곤란한, 그렇지만 우리로 하여금 참된 신앙과 인생의 본질이 무엇인지 묻게 만드는 그런 깊이 있는 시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편을 쓴 시인은요, 역사의식이 투철했던 사람이에요. 과거에 자기 조상들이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셔서 놀라운 축복을 받았다는 사실을 구전을 통해서 듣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역사의 본질적인 의미까지도 깨닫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아름다운 땅을 얻게 된 것은 조상들의 능력과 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오른팔, 하나님께서 당신의 팔뚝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얼굴에 빛을 비춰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누리게 된 축복이라는 어떤 영적인 근원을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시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시인이 자기 시대에 그 조상들이 누렸던 축복과는 달리 하나님의 큰 어려움과 고통과 징계를 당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호소하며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버리셔서 모든 이방인들의 손에 넘겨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이것을 시인은 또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푼돈에 이방인의 그 더럽고 추악한 손아귀에 넘기셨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얻는 이익이 뭐였습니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참 격한 마음으로 그렇게 정말 아픈 마음을 쏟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께서 버리시고 이방인의 손에 넘어간 이 백성들은 결국 조롱과 핍박과 조소와 이야기거리와 신체적인 민족적인 고통과 아픔까지 겪어야 하는 그런 고통에 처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버리셔서 초래된 고통과 아픔, 그 한가운데 서 있으면서 과연 이들은 어떤 반응을 했을까요? 근데 그 반응이 참 놀랍습니다. 그렇게 큰 고통 속에서도요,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이름을 잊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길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악한 길로 떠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마음의 흔들림과 두려움과 위축도 없이 끝까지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멋진 신앙의 태도를 보이지 않습니까? 고통과 절망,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전혀 굴하지 않고 흔들림이 없는 그런 믿음의 모습. 여전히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이 꽃피고 하나님의 이름이 기념되는 그런 삶을 끝까지 추구하는 삶을 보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통의 터널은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 피눈물이 묻은 세월은 전혀 변화될 기미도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주어진다면 우리는 어떤 판단을 내릴까요? 하나님께 직접적인 죄를 짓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버리시고 이방인의 손에서 조롱과 멸시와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 버리지 않고 잊지 않고 언약을 붙잡고 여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과연 이런 상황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이 답답한 너무나도 큰 고통을 주는, 마치 영혼의 살점을 도려내는 듯한 하나님의 고통스러운 침묵, 이 침묵 앞에서 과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하나님이 안 계시구나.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구나. 나도 하나님을 버릴 거야. 배교의 판단을 내릴 것인지, 그렇지 않고 이 지속적인 이 고통 한가운데 있으면서도 죽으면 죽으리라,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 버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하나님을 노래하는 하나의 문장으로 산화되는 것을 선택할 수 있겠는가? 시인은 어떤 것을 선택했을까요? 시인의 선택이 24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23절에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옵소서. 시인의 선택이 엿보이는 구절입니다. 시인은요, 이 땅에 잠시 살면서 받는 이유 없는 고통, 내가 직접 원인을 제공하지도 않은 그런 환난과 핍박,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비록 이 땅의 삶은 고통이 멈추질 않고 무덤까지 이어질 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히 버리지는 말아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원한 그런 버림이 없는 은총만큼은 내게서 거두어 가지 마옵소서. 이 상황 속에 이 땅에서의 순교를 선택한 것이겠죠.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저는 이 희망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성품에 빗대어서 그것을 마치 비빌 언덕으로 삼아서 끝이 보이지 않는 그 고통의 세월 속에 있으면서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영원히는 나를 버리지 않는다는 확신을 붙잡고 이 땅에 이유 없는 고통과 환난과 아픔과 슬픔에 당당하게 직면하면서 배교의 길이 아니라 끝까지 순교를 선택하는 그런 시인의 모습이 잘 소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렵죠. 도대체 신앙의 끝은 어디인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이 어떤 밑바닥까지 곤두박질 쳐서 신앙의 근거가 정말 내가 끝까지 믿었던 구석마저도 싹 제거하셔서 하나도 남지 않는 완전한 맨바닥 가운데 나를 던져 놓으시고, 너 그래도 하나님 믿을래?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거 철회하지 않을래? 마치 이런 질문을 하는 듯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 연약함도 아시죠? 풀을 먹을 수밖에 없는 정말 연약하고 가벼운 우리의 신앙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데요. 그 신앙이 자라고 또 자라서 내일은 오늘과 달라서 조금 더 큰, 조금 더 성숙한 그런 신앙으로 과연 우리가 도달해야 되는 그 신앙의 종착지는 어디인가? 어쩌면 시편 44편은 그 끝은 이거일지 몰라 라고 우리에게 힌트 한 조각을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해석이 되지 않는 신앙의 그런 혼돈과 무질서 그 한가운데 풍덩 빠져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것을 꼭 붙들면 좋겠습니다. 그 인자하심 때문에 비록 이 땅에 마지막 호흡을 내뱉을 때까지 고통이 안 떠나고 내 인생의 숨통을 조인다고 할지라도 영원히는 조이지 못한다는 사실. 왜냐? 하나님께서 영원히 나를 버리지는 않으실 거기 때문에.
그 신앙 붙잡고 오늘 하루치의 고통과 갑갑함, 그 절망적인 어둠도 능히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오랜 너무나도 무거운 그 침묵의 상황을 접할 때에 마치 우리의 신앙을 내던지고 싶은, 내 신앙은 여기까지라고 마침표를 찍고 싶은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이 시인의 고백처럼 영원한 생명을 소망으로 품고 이 땅에서의 어떤 고통과 아픔도 억울함과 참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괴로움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이기게 하옵소서. 이 세상을 이기는 힘이 소망밖에 없다는 사실, 그것을 소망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이 땅에 맞추어져서 창조되지 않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맞추도록 우리의 모든 형질을 조성하신 것을 더욱더 깊이 믿게 되는 그런 계기로 삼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의 신앙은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성장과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